와, 저거 봐. 정말 아름답다. 무슨 글자지?
여보, 빨리 카메라 꺼내봐.
2023년 가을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벌어진 일을 보고 저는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대한 전광판에 한글로 된 광고가 떠오르는 순간 수백 명의 외국인들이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한 거예요.
저 아름다운 문자가 뭔지 아시나요? 정말 예술 작품 같네요.
옆에 있던 미국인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한글이라는 한국 문자예요. 그러자 그는 더욱 놀라며 말했어요.
정말요? 우리 회사에서도 한국어 배우는 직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개발자들이 한글을 선호한다고 들었는데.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외국인들이 한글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제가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동아시아학을 전공하면서 겪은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중국어와 일본어만 주목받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2022년부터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어 수업 신청 첫날 온라인 등록 시스템이 마비될 정도로 몰렸어요. 정원 30명인 수업에 무려 450명이 신청한 거예요. 그것도 대부분 미국 학생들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수업 내용이었어요. 김 교수님이 첫 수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이 한글을 배우려는 이유가 뭔가요? K-팝 때문인가요? 그런데 학생들의 대답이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교수님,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한글 주석이 코딩에 정말 효율적이라고 들었어요. 저희 스타트업에서 한국 시장 진출을 준비 중인데 한글의 논리적 구조가 우리 앱 개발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요. 언어학을 전공하는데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는 논문을 읽고 관심이 생겼어요. 그때부터 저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정말로 한글이 그렇게 특별한 걸까? 그래서 직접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대학 도서관에서 관련 자료를 찾아봤는데 정말 놀라운 것들을 발견했어요. 2021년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한글은 학습 곡선이 가장 완만한 문자 체계라고 나와 있었어요. 평균적으로 라틴 문자를 익히는데 3-4개월이 걸린다면 한글은 2-3주면 기본적인 읽기와 쓰기가 가능하다는 결과였습니다. 예일 대학교 언어학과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했더라고요. 논문에서 한글을 디지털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로 평가했어요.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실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었습니다.
같은 기숙사에 살던 독일인 친구 한스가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너 한국 사람이지? 한글 좀 가르쳐 줄 수 있어? 갑자기 왜? 우리 공학과 교수님이 한글로 수식을 정리하면 훨씬 직관적이라고 하시더라고. 실제로 한국에서 온 대학원생들이 연구 속도가 빨라서 궁금했어. 그래서 한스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기 시작했는데 정말 빠르게 습득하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기본 자모를 익히고 한 달 후에는 간단한 메모를 한글로 쓰고 있었어요. 더 신기한 건 한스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 친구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프랑스에서 온 소피아는 한글이 프랑스어 발음 표기에도 완벽해서 놀랐다고 했고, 이탈리아에서 온 마르코는 이탈리아어 표기도 한글로 하면 더 정확하다고 신기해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한글이 단순히 한국어만을 위한 문자가 아니라는 걸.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최근 5년간 미국 내 주요 IT 기업들이 한글 연구에 투자를 늘리고 있어요. 특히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한글의 조합 원리를 AI 언어 모델 개발에 활용하고 있죠. 정말요? 네. 한글의 자음과 모음 결합 시스템이 기계학습 알고리즘과 매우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한국어 자연어 처리 정확도가 다른 언어보다 월등히 높아요. 그 후 더욱 적극적으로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마존에서는 2022년부터 한글 프로젝트라는 내부 연구팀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알렉사의 음성인식 기능을 개선하는데 한글의 음성학적 원리를 적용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페이스북 현 메타에서도 비슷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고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실리콘밸리의 변화였습니다. 방학 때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형을 방문했는데 형이 일하는 테크 회사에서 직접 목격한 일이에요. 요즘 우리 회사에서 한글 스터디 그룹이 정말 인기야. 특히 알고리즘 설계할 때 한글로 의사코드 쓰는 게 유행이래. 진짜? 왜? 한글이 논리적 구조가 명확해서 복잡한 로직을 표현하기 좋다는 거야. 실제로 한국 개발자들의 코드 품질이 높은 이유 중 하나가 한글의 체계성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어. 그날 저녁 형의 회사 동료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인도계 미국인 개발자 라지는 한글을 배운 후 프로그래밍 사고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했고, 중국계 미국인 리사는 중국어보다 한글이 수학적 사고에 훨씬 도움된다고 말했어요. 심지어 스페인에서 온 카를로스는 한글로 스페인어를 표기하면 발음이 더 정확해진다며 신기해했어요. 이 정도면 정말 세계적인 현상이구나 싶어서 더 광범위하게 조사해봤습니다.
2023년 영국 BBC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유럽 내 한국어 학습자가 전년 대비 280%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독일, 프랑스, 스웨덴에서 급증했는데 그 이유가 흥미로웠어요. 1위는 취업 경쟁력 향상이 45%, 2위는 한글의 효율성 32%, 3위는 AIIT 분야 활용도 28%, 4위는 문화 콘텐츠 18%, 문화 콘텐츠보다 실용적인 이유가 압도적으로 많았던 거예요. 프랑스의 한 조사기관에서 발표한 연구도 비슷했어요. 프랑스 내 한글 학습자의 70% 이상이 20-30대 직장인이었고 그중 절반이 이공계 전공자나 종사자였어요. 특히 파리 소르본 대학교에서는 2024년부터 한글과 논리학이라는 정규 과목을 개설했다고 해요. 철학과 수학과 학생들에게 인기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독일은 더 놀라웠어요. 베를린 공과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한글을 학습한 공학도들의 문제 해결 능력이 평균 23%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연구를 진행한 밀러 교수의 인터뷰를 읽어봤는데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글의 조합 원리는 모든 학문 분야에 적용 가능한 체계적 사고의 기반이 됩니다. 특히 복잡한 공학적 문제를 단순하고 논리적으로 분해하는 능력이 향상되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경우 2023년 도쿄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일본 대학생들의 한국어 학습 동기를 조사한 결과였는데 효율적인 학습 도구로서 한글 활용 58%, 논리적 사고력 향상 34%, 국제 경쟁력 강화 31%, 문화적 관심 24%, 순수하게 학술적, 실용적 목적이 압도적이었어요. 실제로 도쿄의 한 사립 고등학교에서는 수학과 과학 수업에서 한글을 보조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복잡한 공식이나 개념을 한글로 표기했을 때 학생들의 이해도가 크게 향상되었다는 거였어요. 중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베이징 대학교 언어학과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니 중국 내 한글 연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더라고요. 특히 컴퓨터 공학과 수학 분야에서 한글의 논리적 구조를 응용한 연구들이 많았어요. 한 중국 수학자의 논문에서는 한글의 조합 원리가 조합 수학 문제 해결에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한다고 평가하기도 했어요. 동남아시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에서는 2024년부터 한글과 논리적 사고라는 과목을 신설했고, 태국의 출라롱콘 대학교에서는 컴퓨터 공학과 필수 과목으로 한글 학습을 도입했어요. 베트남에서는 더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어요. 베트남의 복잡한 성조를 한글로 표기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 기존의 라틴 문자보다 훨씬 정확하고 직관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정도 되니까 정말 글로벌 트렌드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2024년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에서 미래 교육의 핵심 요소로 한글이 선정되었다는 거예요. 보고서의 핵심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한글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체계적 사고, 논리적 분석, 창의적 조합 능력을 모두 기를 수 있는 이상적인 도구다. 특히 AI와 인간이 협업하는 미래 사회에서 한글의 구조적 명확성은 큰 장점이 될 것이다. 이 발표 이후 전 세계 언론들이 한글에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영국 가디언지에선 한국의 문자가 세계 교육을 바꾸고 있다. 독일 디 벨트에선 한글, 디지털 시대 최적의 문자 시스템. 프랑스 르 피가로에선 세종대왕의 유산이 21세기를 이끈다. 일본 아사히 신문에선 한글 학습 열풍, 일본 교육계의 새바람. 이런 기사들을 읽으면서 저는 한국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안타까운 마음도 들었죠. 왜 정작 한국에서는 이런 소식들이 잘 알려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연락해서 물어봤어요. 야, 너 한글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거 알아? 뭔 소리야? 그냥 우리가 쓰는 글자 아니야? 유럽 대학들에서 한글 연구한다는 거 들어봤어? 처음 듣는데? 진짜야? 대부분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죠. 우리가 한글의 진짜 가치를 모르고 있다는 걸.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한글의 우수성을 알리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 한글의 과학성과 미래 가치라는 주제로 발표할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뜨거운 반응이었어요. 특히 언어학과 교수님들이 큰 관심을 보여주셨죠. 한 교수님은 한글이 이렇게 체계적인 문자인 줄 몰랐다며 앞으로 연구해보겠다고 하셨어요. 그 후 정말 신기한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어요. 먼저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한글 연구센터 설립이 논의되기 시작했어요. 언어학과, 컴퓨터공학과, 수학과가 공동으로 참여하는 프로젝트였죠. 다른 대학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어요. NYU에서는 한글과 인공지능 과목을 신설했고, 예일 대학교에서는 한글 서예 수업이 대기자가 200명을 넘을 정도로 인기였어요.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사회 전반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뉴욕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난독증 아동들을 위한 한글 보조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참여한 아이들 중 85%가 읽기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해요. 샌프란시스코의 한 스타트업에서는 직원들의 창의적 사고 향상을 위해 한글 학습을 복리후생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CEO는 한글을 배운 직원들의 문제 해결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평가했어요. 심지어 실버티아에서도 한글 열풍이 불고 있어요. 은퇴한 고령자들이 치매 예방을 위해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거예요. 한글의 체계적 구조가 뇌 활동 활성화에 도움된다는 연구 결과 때문이래요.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됐어요. 한글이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니라 인류 전체에게 도움이 되는 도구라는 걸요. 최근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유엔에서 세계 문해력 향상을 위한 한글 활용 프로젝트를 공식 승인했다는 거예요. 아프리카 15개국, 남미 8개국, 아시아 12개국에서 한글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한다고 해요. 특히 아프리카에서의 성과가 놀라워요. 나이지리아에서 시범 운영한 결과 한글을 활용한 교육을 받은 아이들의 문해력이 기존 방식보다 400% 빠르게 향상되었다고 해요. 브라질에서는 원주민 언어 보존 프로젝트에 한글을 활용하고 있어요. 복잡한 원주민 언어의 발음과 억양을 한글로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어서 언어 보존에 획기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해요. 인도에서도 28개 주의 서로 다른 언어를 한글로 통합 표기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 힌디어, 타밀어, 벵골어 등을 모두 한글로 표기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확인되었다고 해요. 이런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세종대왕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500년 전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창제하신 한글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요즘 한국에 일시 귀국할 때마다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이렇게 놀라운 소식들이 외국에서는 연일 보도되는데 정작 한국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거든요. 하지만 변화는 서서히 시작되고 있어요. 최근 한국의 몇몇 교육기관에서도 한글의 국제적 위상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정부에서도 한글의 세계화를 위한 정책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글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일에 참여하고 싶어요. 그리고 더 많은 한국인들이 우리 문자의 진짜 가치를 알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고 한글 덕분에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구글, 애플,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한글을 미래 기술 개발의 핵심 요소로 활용하고 있고 세계 각국의 대학들은 한글 연구에 경쟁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까지 전 대륙에서 한글의 효용성이 입증되고 있고 특히 AI 시대를 맞아 한글의 논리적 구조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한글은 단순히 우리나라의 문자가 아니라 인류 전체가 공유해야 할 소중한 자산이라는 걸요. 세종대왕이 꿈꾸셨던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의 이상이 500년이 지나 전 세계적으로 실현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변화는 더욱 가속화될 것이고 한글의 영향력은 계속 확산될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을 물려받은 민족입니다.
이제는 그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전 세계와 함께 나누어야 할 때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한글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사용하는 한글이 실제로는 인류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문자 시스템 중 하나라는 사실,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한글의 과학성과 효율성에 감탄하고 있다는 현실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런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공유 부탁드려요. 한글이 전 세계로 더욱 널리 퍼져나가 모든 사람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